자, 안녕하세요. 지난 1호에 관한 영상에서 제가 네토 취향이고 네토 영상을 좋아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부코 만남에 있어서 빠질 수 없는 네토에 관해서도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원은 뭐 빼앗다, 빼앗기다 뭐 그런 거에서 유래가 됐다는데, 간단하게 말해서 그 만남에서 애인이 다른 사람과 관계하는 것을 보고 자극을 받고 흥분하는 뭐 희귀한 성적 취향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북구 쪽에서는 희귀하진 않지만 일반인 관점에서는 희귀한 게 맞죠. 다만 정도가 심하냐 안 심하냐 차이가 있을 수가 있죠. 최근 국내 및 일본 합법 정식 음란물에서도 굉장히 네토물이 많이 유통되고 있고 인기를 끄는 이유는 일반적인 행위에 비해서 굉장히 자극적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야동 취향은 스토리가 전개되는 일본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번 4월 초에 업데이트된 따끈따끈한 그 자극적인 네토물 두 편을 소개해드릴게요. 품번은 SSNI 441이고 스토리는 이 커플이 나오고 커플 남자의 지인인 듯한 덩치가 큰 남자 3명이 등장합니다. 그러다 덩치남 3명이 커플 집에 들이닥치고 술을 마시고 놀다가 커플 남자가 골아떨어져서 방으로 옮겨지는데 점점점 중약 점점점 하고 나중엔 이 여자가 스스로 덩치남들을 찾아오게 되는 아주 흔한 네토물이죠. 또 하나는 그 품번이 ADN 210이고요. 시아버지와의 부적절한 관계를 다룬 흔한 또 네토물이에요. 뭐 이런 야동의 특징은 초기엔 여자들이 거부를 하지만 후반으로 가면 더 원하게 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대부분의 실제 여자분들은 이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이럴 거라고 생각하고 행동을 잘못했다가는 인생이 꼬일 수가 있으니까 영화는 영화로, 야동은 야동으로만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제 경험담을 이야기해 볼게요. 그 어릴 적에 철없을 때 남녀 3, 3, 5 모여서 자취방 같은 데서 놀았던 경험 다들 많지요. 저도 갓 20대 초에 남녀 커플과 남자 저 이렇게 4명이서 자취방에서 술을 떡이 되도록 마시고 잠든 적이 있었는데요. 커플은 둘 다 외모가 뛰어났어요. 그에 비해서 저랑 그 나머지 남자는 그저 그랬지요. 그러다가 커플 남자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나갔다 와야 될 상황이 돼가지고 자리를 비우게 됐어요. 그리고 다시 잠들었는데 잠결에 부스럭하는 소리가 나서 잠에서 깼는데 실눈으로 이렇게 딱 봤더니 그 나머지 남자가 그 커플 여자를 막 더듬고 있었던 거예요. 매우 조심스럽게. 이렇게 꽤 시간이 흘렀는데 커플 여자가 잠에서 깼는지 그 신음소리가 점점 새 나오는 겁니다. 그러더니 어느새 두 사람 다 적극적으로 진도가 나가더라고요. 옷도 다 안 벗은 상태로 옆으로 누운 자세로 조심스럽게 관계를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그 커플 여자가 점점 더 흐느끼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조용해지고 전부 다 잠이 들었어요. 그때 저는 이 묘한 자극에 심장이 막 쿵쾅쿵쾅 뛰고 며칠 동안 그 생각이 머리를 떠나질 않더라고요. 왜냐면 커플들이 하는 당연한 애정 행각을 보는 것으로는 그다지 큰 자극이 없는데, 부적절한 관계나 혹은 이 호감이 가는 상대가 타인과 하는 것을 보면 이 극심한 자극을 받는 저를 발견했어요. 보통 부커분들이 초대남을 찾는 경우도 10중 8구 네토 성향이 강한 분들이 많죠. 네토 남자분들은 여친이 다른 사람과 관계할 때 본인과 할 때랑은 다른 그런 모습을 보면서 자극을 많이 받는 것 같더라고요. 제 경험담 또 두 가지를 이야기해 볼게요. 서울에 사시는 30대 예비 부부분들을 만나게 됐는데 한 3년 정도 교제를 하셨다고 해요. 교제 중에는 미처 몰랐던 여자분의 성감을 그 남자분께서 극도로 깨워주셨고, 부커 만남 쪽에 관심이 생기던 중에 초대남보다는 제가 왠지 부담이 안 갈 것 같다면서 만나게 됐죠. 처음엔 여자분과 제가 남자분께 황제 서비스를 해주니까 금세 느끼고 현타가 오셨는지 애인을 좀 부탁한다면서 뻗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자분과 이렇게 막 하는데 여자분 데시벨이 너무 컸어요. 그 남자분이 돌아누운 채로 그걸 듣더니 아, 도저히 못 참겠다면서 다시 가서 합세를 하신 거예요. 그러다가 또 금세 느끼고 다시 돌아눕고, 그렇게 이 짓을 3번을 반복하게 된 거예요. 그것도 4시간 남짓한 시간 내에서 3번을, 와, 정말 대단했어요. 그러더니 자기가 네토 성향이 있나 보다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네토는 남자들만 있나요? 아니죠. 남자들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드물게 여자분들도 있어요. 만나는 커플 중에는 여자분들이 남자와 제가 하는 것을 보면서 흥분하시는 분들이 여러 번 있었어요. 일전에 서울에서 야모임을 갔었는데 초대를 받아 갔던 터라 모임의 이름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 그 리더분께서 마사지를 되게 잘하시고 모임에 오신 분들 중에 어떤 남자분이 여자 두 분을 모셔왔는데 궁금해서 물어보니까 부인이 아니고 부인 친구분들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와 하고 놀랬는데 사연은 부인분이 네토가 심한데 아무에게나 신랑을 맡길 수가 없으니 자기 친구분들을 꼬드겨서 신랑에게 소개를 시켜줬다고 하시더군요. 뭐 사실 확인까지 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가 보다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독특한 케이스라서 얘기를 한번 꺼내봤어요. 그 외에도 특이한 썰들이 굉장히 많은데 시간상 다음을 기약하기로 하고, 그 네토라는 것에 대한 느낌이 어떤 것인지 조금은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이번 주를 끝으로 이제 경상도를 떠나게 됐어요. 전라도를 갈 것 같은데 전라도에 가서도 또 재밌는 이야기 많이 해볼게요.